육지거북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육지거북의 색깔이 되는 부분을 아래로 놓습니다. 세모 모양으로 접어서 기본 접기선을 만들어 주세요. 다음은 중심에 맞춰서 세 부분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하나 남은 거는 뒤집어서 중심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지금 뒤집어 접은 쪽이 머리가 될 거예요. 다음은 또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가 펼쳐서 접기선을 만듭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제 사각주머니 접기라는데요. 예, 원래는 저는 여기 가운데 눌러서 이렇게 모아 접는다고 설명을 하는데 이번에는 누를 게 없어요. 자, 왼쪽 오른쪽을 아랫부분에 접으면서 윗부분도 자연스럽게 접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요런 모양이나 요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자, 크기가 너무 작아지는 관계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30cm 종이로 접은 걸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15cm 종이로 접어도 돼요. 되는데 이렇게 한번 방석 접기를 하다 보니까 금은지 정도로 만들면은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30cm 정도를 추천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은 요렇게 했을 때 포개 놓고 여기를 중심선에 맞춰서 접는데, 요 펄럭거리는 쪽이 더 크게 많이 접히는 거예요. 요 뾰족한 쪽이 뾰족하게 접히고요. 접었다가 펼친 다음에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펼쳐 눌러 접습니다. 뒤집어서 반대쪽도 요 가운데 있는 거를 중심선에 맞춰 접었다가 펼치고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펼쳐 눌러 접습니다. 네. 그 다음은 요 양쪽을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물고기 접기 하듯이 접습니다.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원래는 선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선을 만들도록 하죠. 자, 아랫부분과 아랫부분을 모두 윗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시 펼치고 왼쪽 오른쪽 맞춰 접었다가 펼치고 여기에 맞춰서 올려 접습니다. 이게 물고기 접기 기본형 하는 건데 여기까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양쪽 앞에 있는 양쪽 두 개를 잡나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펼쳐요. 요 윗부분을 아래로 내리면서 여기를 펼쳐서 꾹꾹 눌러서 요게 안쪽, 뒤쪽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접습니다. 안쪽을 보면 얘가 삼각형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자, 뒤쪽도 돌려서 아랫부분을 모두 위에 맞춰서 접었다가 펼칩니다. 그리고 중심선에 맞춰 접고요. 그리고 이 접기선을 따라서 위로 올리면서 눌러 접어서 물고기가 아니고 꽃접기 기본형을 만듭니다. 그 다음엔 어떻게 했죠? 이렇게 들고 윗부분 내려서 반대쪽으로 안쪽으로 또 세모 모양이 완전히 들어갈 수 있게 해서 접습니다. 다음은 요 가운데 있는 부분을 한쪽으로 모으세요. 그 다음에 아까 머리가 된다고 한 요 부분을 이렇게 펼쳐서 모서리에 맞춰 접습니다. 반대쪽도 모서리에 맞춰 접습니다. 자, 그리고 접은 걸 원래대로 되돌려 주세요. 예, 얼추 거북이의 모양이 나오나요? 자, 원래는 이 등딱지 접는 거를 마지막에 하는 게 맞긴 한데 지금 구조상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윗부분, 등딱지의 윗부분이 되는 부분을 접는데 제 기준은 한 1, 2, 3, 4, 4분의 1 정도? 예, 4분의 1 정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닫힌 함몰 접기를 해야 되는데, 닫힌 함몰 접기를 할 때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끝까지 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접어서 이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펼친 다음에 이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주세요. 이 끝부분 함몰 접기를 해야 되니까요. 자, 이 끝부분에 두 개 접기선이 있는데 첫 번째 접기선은 그냥 꾹 눌러 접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양 그대로 얘를 눌러야 돼요. 접기선이 지금 나 있는데 그 접기선을 접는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눌러야 됩니다. 아마 이렇게 많이 그 종이가 찌그러질 거예요. 최대한 손가락을 잘 사용해서 닫힌 함몰 접기를 진행을 해 주십시오. 열린 함몰 접기는 이렇게 종이를 펼쳐가지고 접으면 쉬운데 닫힌 함몰 접기는 그 방법을 쓸 수가 없어서 조금 찌글찌글 하더라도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함몰 접기에서 이렇게 넣었어요. 자, 다음, 다시 그대로 접었다가 펼칩니다. 아, 이걸 먼저 해야 되는구나. 자, 다리 부분을 이제 펼치면은 여기 접은 선이 보이잖아요. 그 선 그대로 여기 있는 거를 이쪽에 맞춰 접습니다. 네. 자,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요 안쪽 부분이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이거를 펼쳐놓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접혀 있었는데 요거를 여기에 맞춰 가지고 접었다가 이렇게 뺀 걸로 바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벌리고 제일 처음 거를 안으로 넣고 그 다음 거를 바깥으로 합니다. 네. 자, 접기선 있는 그대로 위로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를 접어야 되는데 기준선은 여기 목이 시작되는 부분, 요 부분부터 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접기선이 있잖아요. 그 접기선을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은 지금 접은 거랑 뭐 같은 기울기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뒤집어서 이쪽도 모두 위로 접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반대쪽에 있는 다리에 맞춰가지고 접으면 되겠죠? 네, 반대쪽에 있는 다리에 맞춰서 양쪽 다 접습니다. 이 목 부분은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안쪽으로 접힐 거라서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다시 펼쳐서 지금 접은 걸 반대로 접습니다. 네, 안으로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골짜기 접기였던 거는 산접기가 되고, 산접기가 된 곳은 잘 눌러서 골짜기 접기로 만듭니다. 자, 앞쪽 같은 경우도 접기선 있는 그대로 접고, 지금 산접기로 되어 있는 부분을 골짜기 접기로 접습니다. 네. 자, 되셨으면 뒤로 돌려서, 자, 여기도 똑같이 산접기로 되어 있는 거는 골짜기 접기로 접고, 골짜기 접기로 되어 있는 거는 산접기로 접고, 이 모양을 반복해 줍니다. 자, 이쪽도 접기 선대로 접고, 또 접기 선대로 접어주세요. 네, 그러면 얼추 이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네. 자, 꼬리를 먼저 접어볼까요? 꼬리는 안으로 넣어 접기 두 번만 하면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너무 이렇게 밑면에 직각이 되도록 접지는 말고 이렇게 약간 기울어지게 꾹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만 남기고 꺼내서 꼬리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같은 경우는 머리인데, 머리는 지금 접은 거를 요 라인, 등딱지가 시작되는 라인에 맞춰가지고 접었다가 펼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요만큼을 접는데, 이렇게 완전히 접는 게 아니고 요 각의 3분의 1 정도 이렇게 뒤쪽으로 접은, 예, 뒤쪽에서 보여드리자면 여기를 각의 반을 나눠서 이렇게 접으면 머리가 지금 너무 위로 솟구쳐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접어도 되고요. 이걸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로 해서 머리를 약간 낮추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3분의 1 정도 접는 거를 하겠습니다. 자, 접었다가 펼치고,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위에서 봐서 지금은 왼쪽 기준인데 골짜기 접기, 산접기거든요. 자, 골짜기 접기를 하고 바로 이어서 산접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골짜기 접기하고 산접기를 입체적으로 그냥 올려서 접은 겁니다. 자, 그리고서 얼굴인데 끝부분은 안으로 조금 넣어접기 해서 조금 둥그스러운 거북이 얼굴이 되도록 하면 됩니다. 자, 근데 발이 지금 너무 뾰족하잖아요. 발 같은 경우는 뒤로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맞춰서 접고요. 안쪽으로. 뒷다리도 적당히 맞춰서 안으로 안으로 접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리를 좀 벌려야 되거든요. 완전히 다리가 벌어지지는 않아요. 여기 가운데 뭔가 지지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평면으로는 이런 모양이 되고, 금문지 같은 경우는 고정력이 있어서 이 등딱지를 좀 벌리고, 등딱지를 손가락을 넣어서 좀 벌리고, 색종이는 모양 만들기가 참 힘들어요. 네, 다리 4개를 뭐 풀로 붙이든지 해서 이렇게 딱 놓으면 잘 섭니다. 이것도. 그리고 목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좌우로 꺾어서 꾹 누른 다음에 얼굴에 약간 입체 모양으로 이렇게 펼쳐주는 게 좀 더 멋진 거북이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거북이 완성입니다.